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대형 건강 채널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어쩌면 조금은 불편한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일 자연의 선물이라고 믿고 먹어온 바로 그 건강식품의 무서운 배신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대한신장학회는 공식적으로 특정 견과류가 특히 50세 이후 중장년층에게 치명적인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견과류가 심장에 좋고 노화를 방지하며 영양이 풍부하다고만 배워왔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은 젊었을 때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50세를 기점으로 우리의 몸은, 특히 우리의 신장은 조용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신장의 필터 기능이 떨어지고 간의 해독 능력이 약해지며 췌장의 반응 속도 또한 느려집니다. 한때 우리 몸의 보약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신장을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하는 이유가 밝혀집니다. 안녕하세요. 35년간 신장내과에서 만성신부전 환자분들을 돌보며 약이 아닌 음식으로 신장을 살리는 방법을 연구해온 전문가 박유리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많은 분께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난 35년간 너무나도 많은 환자분들이 박사님, 저는 그저 몸에 좋다고 해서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먹었을 뿐입니다 라며 억울한 눈물을 흘리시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저의 진심은 여러분이 너무 늦기 전에 이 위험한 진실을 깨닫고 단 하나의 음식 습관을 바꿔서 혈액투석이나 신장 이식이라는 그 끔찍한 비극을 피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내 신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던 4가지 위험한 견과류의 정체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밤마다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고통, 지긋지긋한 야간뇨와 간지러움, 끔찍한 피로감, 그리고 아침마다 몸이 퉁퉁 붓는 부종에서 벗어나 가볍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혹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건강을 걱정하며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조용한 방 안에서 홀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보고 계신가요? 지금 계신 곳이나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내 신장과 간을 살리는 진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구독 버튼 한 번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50세 이후 우리 몸은 왜 약해지는가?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는 왜 50세 이후에 먹는 것을 이토록 조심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이 나는 아직 건강해, 젊었을 때랑 똑같아라고 자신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몸속의 장기는, 특히 신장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신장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 필터입니다. 하루에 무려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어 노폐물은 소변으로 내보내고 깨끗한 피만 다시 몸으로 돌려보내는 엄청난 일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필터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40세를 넘어가면서부터 1년에 약 1%씩 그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통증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이 필터의 구멍이 하나둘씩 막혀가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사구체 여과율, 즉 GFR, GFR이 감소한다고 말합니다. 젊었을 때는 이 필터가 쌩쌩해서 우리가 좀 짜게 먹거나 기름진 것을 먹거나 심지어 약간의 독성이 있는 것을 먹어도 밤새 깨끗하게 걸러내고 아침이면 거뜬했습니다. 하지만 50세, 60세를 넘어가면 다릅니다. 필터의 성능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런 신장에 예전처럼 짜고 기름지고 특정 성분이 농축된 음식을 계속 들이붓는 것은 이미 꽉 막힌 하수구에 계속해서 뜨거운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신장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췌장 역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반응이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보약이었던 견과류가 50세 이후에는 신장 결석을 만들고 혈압을 올리며 간 수치를 높이는 무서운 부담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박사님, 이게 다 견과류 때문이었나요? 한 환자의 눈물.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고 또 가장 극적인 변화를 보여주셨던 한 분의 사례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김영식님이라는 가명을 사용하겠습니다. 이 사례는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김영식님은 68세의 남성이셨습니다. 평생을 공직에서 봉사하시다 정년 퇴직하시고 이제야말로 아내분과 함께 등산도 다니고 손주들 재롱도 보며 행복한 노후를 꿈꾸고 계셨죠. 그분은 누구보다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습니다. 평생 병원 한번 가본 적 없고 술, 담배도 입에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1년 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부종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게 붓는 것은 물론이고 저녁이 되면 양말을 벗은 자리가 고무줄 자국 그대로 깊게 패여서 한참 동안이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손가락으로 정강이 앞쪽을 꾹 눌러보면 살이 바로 튀어오르지 않고 푹 꺼진 채 한참을 있었습니다. 그저 나이가 드니 혈액순환이 안 되나 보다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야간뇨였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 1시간에 한 번, 많게는 두 번 꼴로 깨서 화장실을 들락거리셨습니다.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으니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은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하고 온몸이 솜이 물에 젖은 것처럼 무겁고 축 처졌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거품뇨였습니다. 소변을 볼 때마다 변기에 마치 맥주 거품처럼 크고 자잘한 거품이 일었고 그 거품이 물을 내려도 한참 동안이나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냄새도 아주 지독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김영식님은 이 모든 것을 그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만 생각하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이렇지 뭐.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해 가을 가족들과 단풍 구경을 갔다가 갑자기 허리 뒤쪽 양쪽 신장이 있는 부근이 마치 칼로 찌르는 듯한 혹은 송곳으로 후벼 파는 듯한 극심한 통증으로 그 자리에 주저앉으셨고 결국 119 구급차에 실려 제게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김영식님의 사구체 여과율 GFR 수치는 42였습니다. 정상인의 기준인 90에서 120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였습니다. 이는 만성신부전 3기 말에 해당했습니다. 이미 신장 기능의 절반 이상이 망가졌다는 뜻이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엑스레이와 초음파 검사 결과였습니다. 양쪽 신장에 수십 개의 자잘한 신장 결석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꽉 들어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통증은 그 결석 중 하나가 요관으로 내려오다 걸려서 생긴 것이었습니다. 김영식님은 진료실에서 하염없이 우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술, 담배도 안 하고 매일 2시간씩 등산도 하고 몸에 좋다는 것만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제 신장이 왜 저입니까? 저는 그분의 식단 일기를 며칠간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끔찍한 범인을 찾아냈습니다. 김영식님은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 견과류가 심장에 좋고 노화 방지에 좋다는 말을 듣고 지난 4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두 종류의 견과류를 드셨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신 꿀땅콩과 허니버터 아몬드였습니다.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한 움큼씩 드셨죠. 두 번째는 저녁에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시며 드신 캐슈넛이었습니다. 부드럽고 고소해서 하루에 100g짜리 한 봉지를 다 드신 날도 많았다고 합니다. 저는 그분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김영식 선생님, 지금 당장 그 견과류를 모두 끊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선생님의 신장을 망가뜨린 주범입니다. 그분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박사님, 이게 다 몸에 좋은 견과류 아닙니까? 방송에서 다 그렇게. 저는 차근차근 설명해드렸습니다. 첫째, 선생님이 드신 꿀땅콩과 허니버터 아몬드는 견과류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공식품입니다. 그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들어간 엄청난 양의 설탕과 소금이 선생님의 혈압을 높이고 혈당을 교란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짠 나트륨을 걸러내기 위해 선생님의 신장은 지난 4년간 매일 밤낮으로 혹사당했습니다.
둘째, 그리고 더 치명적인 것은 바로 이 캐슈넛입니다. 캐슈넛에는 옥살산염, 즉 수산이라는 성분이 견과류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높게 들어있습니다. 이 옥살산염은 선생님의 몸속에서 칼슘과 만나면 돌로 변합니다. 그것이 바로 선생님의 신장에 꽉 들어찬 수십 개의 신장 결석입니다. 김영식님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다는 듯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습니다. 그날부터 그분은 제 처방에 따라 모든 가공 견과류와 캐슈넛을 쓰레기통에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저염식과 저단백 식단을 시작하셨습니다. 기적은 한 달 뒤부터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부종이 사라졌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발목이 붓지 않고 정강이를 눌러도 살이 바로 튀어 올랐습니다. 두 번째로 야간뇨가 사라졌습니다. 밤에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깊은 잠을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몸을 짓누르던 피로감이 사라지고 아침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로 거품뇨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6개월 뒤 다시 검사한 그분의 사구체 여과율 GFR 수치는 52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물론 한번 망가진 신장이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았지만 더 이상의 악화를 막고 투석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김영식님의 신장을 망가뜨리던 독소를 멈췄을 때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해낸 당연한 결과입니다. 첫째, 신장에 소금 폭탄을 던지는 가공 견과류. 잠깐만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김영식님이 드셨던 그 첫 번째 견과류, 가공 견과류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지금 거실 탁자 위에 올려두고 무심코 드시고 계실지 모릅니다. 꿀땅콩, 버터구이 아몬드, 와사비맛 아몬드, 군옥수수맛 땅콩. 이름만 들어도 맛있죠? 하지만 이것은 견과류의 탈을 쓴 나트륨과 설탕 덩어리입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 견과류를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신장에 소금 폭탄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중에 파는 이런 가공 견과류 한 봉지 100g에는 나트륨이 많게는 800mg까지 들어있습니다. 이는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 2000mg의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수치입니다. 50세 이후 필터 기능이 약해진 신장에 이 정도의 나트륨이 매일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이 짠 소금을 몸 밖으로 빼내기 위해 평소보다 2배, 3배 더 무리하게 일해야 합니다. 혈액 속으로 수분을 끌어들여 혈압을 미친 듯이 높입니다. 고혈압은 신장 필터를 망가뜨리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주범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건강에 좋은 신선한 배추에 설탕과 소금, 각종 조미료를 듬뿍 묻혀 튀겨 먹으면서 나는 배추를 먹었으니 건강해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주방이나 서랍에 있는 견과류 봉지 뒷면의 영양성분표를 확인해 보십시오.
나트륨 수치가 얼마나 높은지, 당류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여러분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달고 짠 가공 견과류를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건강을 위해 드셨나요? 아니면 단순히 맛있어서 드셨나요? 지금 댓글에 솔직하게 남겨보세요. 둘째, 신장에 돌을 만드는 캐슈넛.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가공 견과류가 만들어진 독이라면 이 견과류는 천연 독성을 품고 있습니다. 바로 김영식님의 신장에 수십 개의 돌을 만들었던 캐슈넛입니다. 캐슈넛은 식감이 부드럽고 맛이 고소해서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십니다. 저항 없이 계속 먹게 되는 마성의 매력이 있죠. 하지만 바로 그것이 함정입니다. 캐슈넛에는 옥살산염 OXALAT, 즉 수산이라는 성분이 우리가 즐겨 먹는 견과류 중에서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몬드나 땅콩에도 들어있지만 캐슈넛은 그 양이 차원이 다릅니다. 이 옥살산염이 왜 무서울까요? 쉽게 비유하자면 옥살산염은 시멘트 가루와 같습니다. 이 가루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뼈를 만드는 성분인 칼슘과 만나면 단단한 시멘트 돌로 굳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 결석입니다. 젊었을 때는 신장 필터가 튼튼해서 이 옥살산염을 소변으로 잘 배출해냈습니다. 하지만 50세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매일 캐슈넛을 한 움큼씩 먹는다. 이것은 내 신장 안에 매일 시멘트 가루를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옥살산염의 더 무서운 점은 이것이 우리 몸이 흡수해야 할 칼슘까지 훔쳐 달아난다는 것입니다. 50세 이후 특히 여성분들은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골다공증 위험에 노출됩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칼슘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캐슈넛을 함께 먹으면 이 옥살산염이 칼슘을 모조리 붙잡아서 신장 결석을 만들고 뼈는 뼈대로 약하게 만드는 이중의 배신을 하는 것입니다. 김영식 님이 겪었던 그 끔찍한 허리 통증, 그 신장 결석의 고통을 여러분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과 간에 기름을 붓는 마카다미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세 번째 견과류는 견과류의 여왕이라는 아주 고급스러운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마카다미아입니다. 비싼 가격 때문에 오히려 더 몸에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50세 이후에 우리 몸에게 마카다미아는 여왕이 아니라 칼로리 폭탄이자 지방 폭탄입니다. 마카다미아 100g의 칼로리는 720칼로리가 넘습니다. 쌀밥 두 공기 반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성분의 80%가 지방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건강한 불포화 지방도 있지만 다른 견과류에 비해 포화 지방의 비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유제품인 버터보다도 높을 정도입니다. 젊었을 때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이 정도 지방은 에너지로 다 태워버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50세 이후 우리의 신진대사율은 30에서 40%나 떨어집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를 태우는 용광로가 아니라 남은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아두는 창고처럼 변합니다. 이 엄청난 지방과 칼로리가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다 태우지 못한 지방은 고스란히 간에 쌓입니다. 이것이 지방간입니다. 혈관에 쌓이면 고지혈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름진 피를 걸러내야 하는 신장은 엄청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신장 필터 구멍이 기름때로 꽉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뼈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30대 후반 바쁜 전공의 생활로 끼니를 거르기 일쑤였습니다. 저는 건강을 챙긴다는 생각으로 책상 위에 마카다미아 한 통을 두고 배고플 때마다 한 움큼씩 집어 먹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달 뒤 병원 정기검진에서 제 콜레스테롤 수치와 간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폭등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것이 오히려 제 간과 혈관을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세상에 무조건 좋은 음식은 없다. 오직 내 몸, 내 나이에 맞는 음식만 있을 뿐이다. 넷째, 신장을 튀기고 굳게 만드는 튀긴 견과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어쩌면 가장 최악일 수 있습니다. 바로 고소한 맛 때문에 끊을 수 없는 튀긴 땅콩이나 기름에 볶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좋은 불포화 지방은 열에 아주 약합니다. 이 좋은 지방을 높은 온도에서 튀기거나 볶는 순간 이것은 몸의 최악의 독소인 트랜스 지방과 과산화 지질로 변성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신선하고 맑은 올리브유를 시커먼 폐유로 만들어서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 폐유 같은 기름이 우리 혈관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강력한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은 혈관벽을 공격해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동맥경화입니다. 그리고 이 염증 물질이 신장에 도달하면 신장 필터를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이것을 신장 섬유화라고 부릅니다. 한번 굳어버린 신장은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게다가 견과류의 단백질이 고온에서 튀겨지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강력한 발암물질까지 생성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녁에 텔레비전을 보시면서 심심풀이로 튀긴 땅콩 한 접시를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신장을 딱딱하게 굳히는 독약입니다. 최악의 습관 4가지 도구로 먹는 방법. 약과 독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모든 견과류를 버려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견과류는 분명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50세 이후에는 약처럼 먹어야 합니다. 종류를 가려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먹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이 좋은 견과류를 골라놓고도 최악의 방법으로 드셔서 신장을 망가뜨립니다. 첫 번째 최악의 습관, 공복에 먹는다. 많은 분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혹은 아침 공복에 견과류 한 줌을 드십니다.
이는 불붙은 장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특히 캐슈넛이나 탄수화물 함량이 있는 견과류는 공복에 섭취 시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저희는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당뇨병 전 단계이신 분들에게는 독이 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 다른 음식과 섞어 먹는다. 저녁에 와인 한 잔과 마카다미아를 드시나요? 케이크나 빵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시나요? 이는 칼로리의 덧셈이 아니라 곱셈이 됩니다. 엄청난 당과 지방이 한꺼번에 몸에 들어오면 우리 간과 췌장, 신장은 이 영양 홍수를 감당하지 못하고 그대로 내장 지방으로 쌓아두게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 너무 많이 먹는다. 양 조절 실패. 견과류는 자연식품이니 괜찮아라는 생각으로 한 움큼씩 드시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50세 이후 우리에게 허락된 견과류의 양은 하루 딱 한 줌, 25에서 30g입니다. 손바닥에 가볍게 올릴 수 있는 정도입니다. 이를 초과하면 그 순간부터 보약이 아니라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만드는 독이 됩니다. 네 번째 최악의 습관, 물을 마시지 않는다. 견과류는 수분이 거의 없는 아주 건조한 식품입니다. 견과류를 먹으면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이 마른 견과류가 스펀지처럼 우리 몸속의 수분을 빨아들입니다. 변비를 유발하고 소화를 방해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수분이 부족해지면 신장의 여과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고 혈액 속 노폐물 농도가 진해져 신장에 치명적인 부담을 줍니다. 그렇다면 보약이 되는 견과류는 무엇인가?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제 환자분들께 그리고 김영식님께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드렸던 50세 이후 신장과 뇌, 심장의 진정한 보약이 되는 4가지 견과류를 공개하겠습니다. 첫째, 뇌와 신장의 혈관 청소부 호두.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 ALA 유일하게 풍부한 견과류입니다. 이 오메가-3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피를 맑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와 신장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억 개의 미세혈관 덩어리라는 것입니다. 호두는 바로 이 미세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억력이 감퇴하고 신장 기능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호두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둘째, 혈압과 혈당의 방패막 아몬드. 아몬드는 비타민 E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 세포가 늙는 것을 막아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식이섬유입니다. 아몬드의 식이섬유는 우리가 섭취한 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는 방패막 역할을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죠. 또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나트륨 배출 펌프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는 칼륨의 왕입니다. 이 칼륨은 우리 몸속에 쌓인 짠 나트륨을 붙잡아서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나트륨 펌프 역할을 합니다.
평소 짜게 드시거나 몸이 잘 붓는 분들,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 피스타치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또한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풍부합니다. 단 반드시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무염 피스타치오여야 합니다. 넷째, 면역과 해독의 왕 브라질너트. 마지막은 브라질너트입니다. 이 견과류는 약처럼 드셔야 합니다. 셀레늄이라는 미네랄이 압도적으로 풍부한데 이 셀레늄은 우리 몸의 최고 해독제인 글루타치온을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간과 신장의 해독작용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너무 강력하기에 하루 단 한 알입니다. 두 알도 많습니다. 절대 과용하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50세 이후 신장 기능은 급격히 저하되므로 젊었을 때와 똑같이 먹으면 신장이 망가집니다. 둘째, 가공 견과류 소금 설탕, 캐슈넛 옥살산염, 마카다미아 고지방, 튀긴 견과류 트랜스지방은 50세 이후 신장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호두 오메가-3, 아몬드 비타민 E 식이섬유, 피스타치오 칼륨, 브라질너트 셀레늄은 우리 몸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당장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견과류 봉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혹시 꿀땅콩이나 캐슈넛, 기름에 튀긴 땅콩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잠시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 식사 후에 절대 공복이 아닙니다. 호두 3알과 아몬드 5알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김영식님의 인생을 바꾸었듯이 여러분의 신장을 그 조용한 파괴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에 경종을 울렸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앞으로 제가 드릴 더 깊이 있고 진솔한 내 몸 살리는 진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신장내과 전문가 박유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